오늘은 남편분이랑 선약 있으시다니까 제가 그냥 보내드리는 거예요. 아유, 알겠어, 알겠어. 내가 그 맘 다 알지. 그럼 도장은 언제 찍으실 거예요? 어머, 남편한테 전화가 왔어요. 잠깐만, 주 대표. 어, 여보, 나야. 여보, 미안하게 됐네. 또야? 갑자기 사모님이. 이번엔 또 뭘 시키는데? 또 유기농 샐러드가 떨어졌대? 아니면 또 속껍질 안 벗긴 마카다미아인지 뭔지 그거 사다 달래? 아니, 그건 저번에 박스로 사다 줬고. 그놈의 여편네. 내가 만나기만 하면 가만 안 놔둘 거야 아주. 남의 남편을 지 종부리도 뿌리고 자빠졌어. 월급 받고 있으니까 종은 종 아닌가? 그딴 소리 하지도 말어. 지금이 뭐 옛날 고리적도 아니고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laughs> 그렇지. 내가 당신한테 미안해서 괜히 하는 소리야. 결혼기념일이라고 얘기도 못 꺼냈어. 이 정도 되면 그 여편네 면상이 궁금하다 진짜. 어떻게 생겨먹었길래 인성도 그따군지. 인성도 생긴 대로라. 당신 인성이 그렇게 고운가? 어이구, 기술 들어온다 또. 하여간 그럼 이따 들어와서 라면 끓여줘. 콩나물 팍팍 넣고. 그거야 내가 100개라도 끓여주지. 이해해줘서 고마워 여보. 집에 가서 봐. 잠시 후. 사부님 또 특근이시래요? 요즘도 기사를 종부리도 뿌리는 것들이 있나 봐요. 말해 뭐해요. 돈이면 다 되는 줄 아는 거죠. 근데 이젠 사부님 일 그만하셔도 되지 않아요? 자기가 좋아하겠다는데 무슨 수로 말리겠어요. 일 좋아하는 사람이라 그거 못하게 하면 병나요. <laughs> 그건 그래요. 어, 뭐야? 눈깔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길 가면서 그렇게 헤프게 웃고 수다나 떨고 다니니까 길 가던 사람 부딪히지? 재수가 없으라니까 원. 이거 어쩔 거야? 내 옷 여기 당신이랑 부딪혀서 구겨졌잖아. 어쩔 거냐고? 아, 내가 바빠서 오늘은 봐주는 줄 알아? 앞 좀 똑바로 보고 다녀. 아우, 짜증나 정말. 별 그지 같은 것들이 진짜. 야, 정대리, 박기사 연락 없어?
20분 내로 도착한다고 했습니다.
뭐 20분? 이게 진짜 한번 된통 당해봐야 정신을 차리지. 이게 다 정대리 너 때문이잖아.
네, 죄송합니다, 사모님.
뭐야? 넌 또 뭔데 사람을 꼬라봐?
저기요. 먼저 부딪힌 건 그쪽이시거든요. 사과하시죠. 가짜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정대리, 알아서 처리해. 주 대표, 그만하고 그냥 가요. 아니, 그래도 저 사람이. 냅둬요. 딱 보면 몰라요? 괜히 똑같은 사람 될 필요 뭐 있어요. 애초에 덜 돼먹은 인간인 것 같은데. 안 그래요? 여기 사모님 옷에 음료도 쏟았잖아요. 괜찮아요. 이건 그냥 세탁기에 돌리면 되지 뭐. 주 대표도 다음 일정 있다고 했잖아요. 얼른 가봐요. 그럼 제가 모셔다 드릴까요? 아유, 됐어요. 난 지하철 타고 가는 게 더 좋아. 이번 주 내로 내 도장 들고 연락할 테니까 그때 마저 얘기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조심히 가세요. 그날 밤. 진짜 맛있다, 여보. 왜 똑같은 라면인데 당신이 끓이는 게 세상에서 제일 맛있지? 결혼 25주년 기념일에 고작 라면 먹으면서도 당신은 그렇게 행복해? 행복하지, 그럼. 밤 11시에 남편이 끓여주는 라면 먹을 수 있는 여자가 세상에 몇 명이나 되겠어? 안 그래? 하여간 이 긍정이 20년 넘게 남의 집 반찬만 만들어서 그런가? 아니, 아니야. 그거랑 상관없이 나는 당신이 끓여주는 라면이 제일 맛있어. 그래. 평생 당신 라면은 내가 끓여줄 테니 걱정 마. <laughs> 행복하네. 근데 오늘은 무슨 일 때문에 또 갑자기 호출한 거야? 늘 비슷하지 뭐. 당신 그 일 그래도 계속 해야겠어? 차라리 다른 일을 찾아보면 되잖아. 요즘 젊은 친구들도 일자리 찾기 어려운 거 당신도 알잖아. 나이 50 넘은 퇴직한 사람한테 일 시켜주는 것만 해도 감사하지. 버틸 때까진 버텨볼게 내가 어떻게든. 아까운 인재야. 참 괜찮은데. <laughs> 당신 눈에만 그렇게 보이면 감사하지요. 참, 아까 저녁에 당신 만나러 나오던 길에 별 희한한 여편네를 다 봤네. 무슨 일이라도 있었어? 별일은 아니고 그냥 딱 봐도 성깔 더러워 보이는, 아니, 그보다 더한 표현이 있을까? 인간이 덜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혹시라도 당신 상사가 그런 사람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딱 그 생각이 들더라고. 그런 사람이 또 있다고?
하여간 창조주가 말이야. 인간을 만들 때 인간성이라는 걸 아예 빼먹은 사람들이 우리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 세상은. 그치?
근데 오늘은 뭐라는 거야?
그냥 뭐. 그 여편네 아무래도 당신을 운전기사가 아니라 개인 비서인 걸로 착각하는 거 아니야? 아니지. 개인 비서라도 그렇지. 그래도 엄연히 시켜야 될 일, 시키지 말아야 될 일이 있는 건데 말이야. 안 그래? 개 산책만 안 시키면 됐지 뭐.
시켰구나.
딱 보니까 개 산책 시켰네. 또 뭐 시키대? 그래서 말인데 실은 지금 내가 좀 나가봐야 될 것 같아.
뭐? 밤 12시가 다 돼가는데 어딜? 왜?
그게 말이야. 10시간 전 남편 시점. 박 기사, 오늘 안 잊었지?
네, 아, 네. 저 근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모님, 오늘이 제가 아내랑 25주년.
지금 그게 중요해? 내가 오늘 나한테 중요한 날이라고 했어, 안 했어? 그 박 기사, 그 가방 산다고 이 여자가 1년을 기다렸는데 그거 하나 못 해주나? 내 말이 그 말이잖아.
근데 이걸 꼭 새벽에 가서 줄을 서야 하나요?
그 정도 노력 없이 그 가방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해? 그러게 출시한다고 했을 때 바로 예약을 하지 당신은 그걸 여태까지 놔뒀다가 누가 이렇게까지 사람 환장하게 만들 외모를 가지고 나올 줄 알았겠어? 사람이 보는 안목이 없어가지고. 아, 짜증나네 진짜. 박 기사, 너 때문에 내가 이런 소리까지 들어야겠어?
네, 제가 무슨...
오늘 밤에 줄 서서 사오라고 할 때 예, 알겠습니다 한마디만 했으면 될걸. 왜 거기에 토를 달아가지고 내가 회장님한테 이딴 소리나 듣게 만드냐고. 당신 지금 경고가 몇 갠지 알아? 그러다 잘려야 정신 차리지, 어?
오늘 밤 늦지 않게 샵 앞에 가서 줄 서 기다리겠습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나올 것이지. 내 돈 받아 처먹었으면 왜 내 말을 안 들어? 저렇게 실수할 때마다 주는 돈을 깎어. 그래야 정신 차린다니까 저런 사람들은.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뭐래? 내일은 또 왜 내일이야?
일단 퇴근하고 밤에 가방 사고.
내 스케줄 또 확인 안 했지?
네?
저녁 모임 가기 전에 쇼핑 간다고. 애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나씩 떠먹여줘야 되냐고? 마지막 경고다, 박기사.
다시 현재 화자 시점.
왜 울어?
속상해서 그러지. 당신이 어디 밖에 나가서 그런 대접받을 사람이야?
여기 사모가 좀 심한 편이긴 해도 그래도
다들 그러고 산단 말할 거면 하지도 말어, 여보. 당신이 집에서 뒷방 늙은이처럼 그냥 지내기 싫다고 해서 나도 아무 말 안 하는 거지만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진짜 너무 속상하다고.
미안하네, 내가. 안 그래도 당신 요즘 사업 확장한다고 정신 없을 텐데. 내가 주책맞게 괜히 울어가지고 당신 마음 약하게 했네. 얼른 나가봐야지. 나도 같이 나갈까? 혼자 나가 밤새려면 심심할 텐데. 오랜만에 심야 데이트 어때?
다음 날 새벽.
어떡하지? 이걸 못 구하면 또 한바탕 난리 날 텐데. 가방 하나 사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을 일인가. 난 이해가 안 되네. 가방이 무슨 다이아몬드로 만든 것도 아니고. 당신 바로 출근할 거야? 그래야지. 일단 가서 좀 둘러대고 있어봐. 내가 혹시 가방 구할 수 있는지 좀 알아보고 그리 갈 테니까. 알았지?
2시간 후 회장님 댁 집 앞. 박 기사!
아니, 사모님, 벌써 일어나셨어요?
가방이 눈에 아른거려서 잠이 와야 말이지. 기다리고 있었어?
아, 네.
가방은 어디 있어, 내 새끼?
아, 그게요.
차에 있어? 어디? 뒷좌석에 없는데? 트렁크 열어봐.
저, 사모님. 그러니까 그게...
혹시 못 구했어? 이 염병할. 그렇게 말을 했는데 그걸 못 알아쳐먹고 그거 하나 못 구해와? 네가 이러고도 내 돈 받아먹을 자격이 돼?
여보, 이게 무슨... 괜찮아, 여보? 세상에, 아니 어떻게 사람을...
뭐야 넌?
여보, 내가 나중에 연락할 테니까 당신 가봐요.
어허, 네가 이 덜 떨어진 인간 마누라냐?
저기 사모님, 말씀이 심하시네요.
뭐야? 이 인간들이 아주 쌍으로 노네. 내가 누군지 알아?
여보, 이러지 말고 집에 가서 나랑 얘기하자.
네가 누구 때문에 먹고 사는지 알아? 입에 풀칠 그만하고 싶냐? 어디다 대고 지금.
여보, 갑시다. 가긴 어딜 가. 일을 저질렀으면 해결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알겠으니까 그 가방인지 뭔지 그렇게 갖고 싶으면 이따 오후에 여기로 찾아오시고 제 남편은 이제 여기 올 일 없으니까 기사 따로 구하세요. 이게 지금 장난하나? 어디다 대고 명함을 들이밀어?
지금은 흥분하셔서 제대로 눈에 안 들어오는 것 같으니 들어가서 찬물 한 바가지 마시고 연락하시든지 말든지. 가자, 여보. 잠시 후. 당신 소중한 일자리인데 내 맘대로 그만두게 만들었네. 아니야, 여보. 안 그래도 너 속상하게 하면서까지 이게 맞는 건가 싶어서 고민 중이었어. 네 앞에서 그런 꼴까지 보였으니. 당신이 왜 자책을 해? 저런 인간들은 지 잘못한 줄도 모르고 뻔뻔하게 저지랄을 하는데. <laughs> 당신 말 심하게 하는 거 보니까 화가 단단히 난 모양이네. 아, 내가 분이 다 안 풀리네. 당신 얼굴 좀 봐봐. 괜찮아. 우리 순댓국밥 먹고 가자. 당신 출근 안 해도 돼? 좀 늦는다고 연락하지 뭐. 그날 오후. 새로운 루트 뚫어보는 방향으로 하고 싶으시다더니 마음이 바뀌셨어요, 대표님? 남들이랑 밥그릇 싸움하지 않고 다른 방법이 있을 것 같아서 천천히 찾아보려고 했는데 그건 그거대로 또 찾아보고요. 주 대표가 얘기한 업체들의 납품하는 조건으로 계약하죠. 저야 감사하죠. 경영도 직접 대표님이 맡아주셔야 해요. 대신 내가 얘기한 조건은 반드시 계약서에 명시해줘야 돼요. 두말하면 입 아픕니다. 대표님 같은 분들이 더 많아야 세상이 좀 더 평화로워질 텐데요. 근데 왜 갑자기 마음을 바꾸셨어요? 그럴 일이 있었네요. 아, 참, 가방 고마워요. 제가 구할 수 있는 거라 다행이죠. 그런데 이런 명품은 관심 없으시잖아요. 나야 관심 없죠. 근데 이게 꼭 필요하단 사람이 있어서요. 가방값은 바로 입금했어요. 공과 사도 명확하시고 대표님 반찬 가게가 잘 된 이유가 있다니까요. 그럼 바로 계약 진행하겠습니다. 몇 시간 후. 가방 찾으러 오는데 뭐하러 남편까지 대동하고 오셨을까? 저기, 그 가방은 제가 안 그래도 정 대표한테 선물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 제가 누군지 아시고? 아니, 저는... 저기, 정 대표님, 제 집사람이 아까 아침에는 좀 화가 많이 나서 제대로 사람을 못 알아본 모양입니다. 제가 대신 사과드립니다. 사과를 받을 사람은 제가 아니라 제 남편일 텐데요. 아무튼 가방 때문이 아니라면 무슨 일로 오셨죠? 그게 말이죠. 일단 제 명함 받으시죠.
아, 수연식품. 여기 잘 알죠? 저랑 같은 일 하시네요.
예, 맞습니다. 이 사람이 젊어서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반찬 공장 만들고 전국에 납품하는 회사 만들면서 제가 이 사람한테 보답하는 의미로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이름을 내걸고 하는 일이면 그만큼 책임감도 좀 가지시는 게 마땅한데.
제가 뭘 어떻게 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대개 소문이라는 건 이미 다들 알고 있어도 당사자만 모를 때가 많긴 하죠.
아니, 근데 이 여자가! 여보, 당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기로 했잖아. 저기 대표님, 최근에 새로 사업 확장하시면서 안 그래도 업계에 괴물이 나타났다, 뭐 그런 소문을 듣긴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박기사 사모, 그러니까 대표님일 줄은 꿈에도 몰랐죠. 그래서 이 사람이 실수를 좀 한 모양인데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해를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요.
듣자 하니 당신네 회사가 우리 거래처까지 싹 다 드시려고 한다던데 살살 합시다, 살살, 네?
저희가 뭐 억지로 우리랑 계약하자고 들이민 적은 없고요. 다들 수연식품 갑질에 질렸는지, 아니, 물론 저희 제품이 질적으로 뛰어나니까 그렇겠지만, 아무튼 오히려 저희를 찾아와서 제발 납품을 좀 해달라고 하는데 저희로선 뭐 손해보는 건 아니니까요.
내가 무슨 갑질을 했다 그래? 그리고 뭐? 이제 고작 콧물 찔찔 흘리는 신생업체 주제에 어디서 퀄리티가 어쩌고 그딴 소리를 하실까? 여보, 갑시다. 더 얘기해봐야 의미 없고 우리가 뭐 이렇게 여기 와서 굽신댈 필요가 뭐 있어? 이미 우린 업계 꽉 잡고 있는데? 안 그래?
네, 그럼요. 계속 그렇게 해보시든가요.
기분 나빠 진짜. 가방이나 내놔요.
가방 가져가시고요. 가방값이랑 제 남편 퇴직금, 그리고 기타 등등 해서 따로 거하게 청구하겠습니다. 그리 아세요. 한 달 후 화자회사. 정대리?
아우, 네, 대표님. 어쩐 일로 이 시간에?
내가 묻고 싶은 말인데 9시 이후에는 내 사무실 출입금지인 거 몰라요?
아, 그게 제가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 규칙을 잘 몰랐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럼 이만.
내 컴퓨터 파일을 복사했으면 USB는 챙겨가야지.
아, 그게 제 거 아닙니다.
여기 떡하니 수연식품이라고 써 있는데.
그게...
가져가세요. 괜히 별것도 아닌 일로 그쪽 회장 사모한테 인격 모독 당하지 마시고.
알고 계셨습니까?
내 남편이 거기 기사로 1년 가까이 일했어요. 그 정도도 모를까봐?
죄송합니다, 대표님. 저는 시키는 대로.
먹고 살기 힘들죠? 괜찮아요. 어차피 거기 그렇게 중요한 정보 없어요. 가져다 주세요. 며칠 후.
이거 보셨어요, 대표님? 수연식품 대표님이랑 사모님이 언론 플레이를 시작한 것 같아요. 우리 회사의 윤리적 경영이 다 거짓말이라고 회사 내 갑질이.
주 대표 생각은 어때요?
말도 안 되죠. 대표님의 경영 방침이 옳다고 믿기 때문에 저도 여기까지 온걸요?
그럼 됐죠, 뭐. 일이 어떻게 흘러가나 봅시다, 한번. 일주일 후 기자회견장. 경쟁업체인 엄마의 반찬을 상대로 고소장을 제출하신 이유가 뭡니까?
저도 식품 사업을 수십 년간 해온 입장에서 신생업체를 상대로 이런 일이 벌어진 걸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다만 이미 아시는 바와 같이 엄마의 반찬은 가족과 같은 회사라며 윤리적 경영을 강조하면서도 직원들을 상대로 온갖 갑질을 일삼고 직원 복지 따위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저는 우리 업계에 대한 책임감과 사명감으로 그런 회사는 싹을 잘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굳이 이런 수고를 하고 있네요, 제가.
지난번 고소장 제출하셨을 때도 증거 불충분으로 기각됐던 걸로 아는데요. 재차 진행하시는 거면 이번엔 증거가 확실한가요?
제 옆에 있는 정대리가 증인입니다. 그 인간들이 회사 직원들을 상대로 무슨 짓을 했는지, 그리고 제품 개발이란 이유로 직원들의 피를 어떻게 빨아먹었는지 정대리가 직접 증언할 겁니다.
정대리님, 증거가 있습니까?
그게 뭘 망설여? 빨리 얘기해. 지금 얘기해서 언론에 쫙 퍼지게 하라니까?
맞아요, 정대리. 저 여자 얘기대로 하세요. 망설이지 말아요.
아니, 저 여자가...
엄마의 반찬 대표님이시죠? 오늘 직접 법원에 나오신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제 얘기보다 오늘은 저분들 얘기에 집중해 주세요. 중요합니다.
뭐하니, 인간아? 지금이 골든타임인 거 안 보이냐? 이거 지금 생중계되고 있잖아. 빨리 까발리라고. 네가 보고 들은 거 다 까발리라고.
그러니까 엄마의 반찬 정 대표님은 아무 잘못 없습니다. 이건 모두 수연식품의 조작입니다. 야, 너 제정신이야? 잘리고 싶어? 네 가족 다 굶겨 죽일까? 너 큰애 대학 간댔지? 등록금 못 내서 대학 못 가게 해줘? 응? 계속하시죠, 정대리님. 기자님, 여기 제 휴대폰입니다. 수연식품 대표와 사모님이 직원들을 상대로 욕하고 때리고 인격 모독하는 영상이나 녹취 파일들 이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이 미친놈이 돌았나? 내가 뭘 어쨌다고? 저는 수연식품 사모님의 강요로 어쩔 수 없이 엄마의 반찬으로 입사해 스파이 노릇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는 제가 수십 년 몸담은 이 회사랑은 차원이 다른 좋은 곳이었습니다. 직원들 모두의 복지, 직원들 모두의 행복이 우선인 회사입니다. 지금 수연식품의 이 고소는 업계에서 치고 올라오는 엄마의 반찬의 싹을 짓밟겠다는 대표와 사모가 모두 조작한 짓입니다. 잠시나마 엄마의 반찬에서 스파이 짓을 했던 제 잘못을 인정하고 벌은 달게 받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야, 이 또라이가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야? 저기 최 기자님, 카메라 좀 꺼주세요. 지금 뭐가 잘못돼도 단단히 잘못된 것 같은데. 야, 너 이 새끼한테 뭐라고 한 거야? 무슨 짓을 했길래 얘가 널 보더니 눈깔이 돌아서 이 지랄이냐고? 무슨 짓을 한 건 내가 아니라 당신이겠지. 최 기자님, 증거가 더 필요하시다면 얼마든지 드릴 용기가 있습니다. 아닙니다. 이미 수연식품 직원들의 대표와 사모갑질 제보 차고 넘칩니다. 이것만으로도 제 한 달치 기사는 다 나오겠는데요. 물론 취재는 더 정확히 해야겠지만요. 뭐야, 너도 한패야? 돈 받았냐? 얼마 줬어, 이 여자가? 내가 그거보다 2배 더 줄게. 셋 셀 동안 결정해라. 하나, 둘, 둘 반, 둘 반의 반. 정대리, 사건 접수하고 회사로 돌아오세요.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정대리가 가져간 문서들 회사 가치에 영향을 줄 만큼 대단한 것들 아닙니다. 없던 일로 할게요. 저를 받아주신다고요? 정대리 같은 인재를 누가 마다하겠어요. 안 그래요? 감사합니다, 대표님.
이건 아니야. 전현이 우리 회사 다 망하게 한 거라고. 우리 거래처 다 빼돌리고 우리에 대한 악의적 소문내고 우리가 갑질이나 처한다고 뻥치고 그런 거라고. 아이고, 나 죽네. 사람 죽네. 119, 119 좀 불러주세요.
저 여자 쇼에 댓글들이 난리가 났네요. 뭐래요? 희대의 악녀가 나타났다고요. 다음 날 아침. 당신 안 일어나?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오늘 일요일이잖아.
일요일엔 늦잠 좀 자면 어때? 아이고, 고 몇 달 쉰다고 요일 개념이 없어지셨네. 월요일이야. 나 오늘 이사회의 있다고, 여보. 아이고, 내 정신 좀 봐. 당신 어떻게 할 거야? 나 당신 능력 하나 믿고 내 개인 비서 겸 비사로 스카우트한 건데 이런 식이면 곤란해.
아이고, 대표님, 지금 저한테 갑질하시는 겁니까?
누가 갑인지 모르겠네, 진짜. 얼른 씻고 나와. 차 빼놓고 있을 테니까.
내가 당신 기사인데 왜 당신이 차를 빼? 기다리고 계세요, 대표님. 제가 빨리빨리 모시겠습니다.
직원들의 피땀 어린 노력으로 회사는 돈을 법니다. 그러니 직원들이 가져가는 월급은 회사 대표가 주는 게 아니지요. 그런데도 월급을 볼모로 직원들에게 갑질을 일삼던 그 인간들 회사는 결국 파산을 했죠. 끝까지 자기들 잘못을 인정 안 하니까 그 회사 직원들이 그동안 무서워서 쉬쉬해왔던 부조리들이 한꺼번에 다 폭발합니다. 지들 꾀에 지들이 자폭한 거예요. 어떻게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려던 그 회사 사람들. 제 남편을 포함해서 모두 저희 회사가 다 껴안았습니다. 물론 비용을 지불하긴 했지만 제 남편과 직원들이 받아야 할 손해배상 비용에 비하면 새 발의 피입니다. 어차피 가치도 떨어진 회사라 헐값에 인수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남편은 남편이라서가 아니라 그 능력이 아까워서 제 개인 비서로 채용했습니다. 일머리가 아주 뛰어난 사람이에요. 크게 될 사람이라 계속 지켜볼랍니다. <laughs>